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자친구랑 공연을 보러 가는 날인데 지금 늦어가지고 얼른 나가볼게요. 뭐야?
먹을 만큼.
줄이 왜 이렇게 길어?
제리티트가 요 하트하고 이제 요런 거 깔끔하게 요거 많이.
오늘 아마 오래된 친구들 그리고 오늘 처음 저의 공연을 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 바닥에서 있을 수 없는 그런 가수들이라고 계속 혼났는데 얼마 전에 <laughs> 근데 마지막으로 짧게 제가 척수염이라는 불치병을 앓고 있었고 2년 동안 걷지 못했어요. 모든 대학병원에서는 이건 불가능하다고 했는데 지금 걷고 있는데 결국 제일 마지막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전문가들, 의사들이 말해주는 게 있어요. 그리고 한방에서도 양방에서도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리고 화를 푸세요. 그래서 화를 푸는 방법으로 힙합이 되게 알맞춤이거든요. 오늘 제가 이런 거 많이 시켰거든요. Say yeah! Say yeah! 소리 질러! 아침에 일어나면 눈비 busy, 배고프면 밥비 busy. 항상 님의 한 자리는 열려 빈.
옆에 한 자리가 날 위해서 busy.
Oh, wow.
Just wanna be with you. Just wanna be with you. 저 뒤쪽에 just wanna be with you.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 Let's go. Hey. 검은 머리 될 때까지 같이 살지자 영원히 같이 자 함께 놀자 어디든 같이 가.
나무 위에 새들을 향해 길을 그려 몰래 몰래 눈물을 흘려 아주 남자게
엄마의 머리카락 내 이마 위에 상자는 더 진하게 그리니 너무 빨리 가는 저 시간을 먼저 보내줬어 뒤져졌어 고개를 들어볼래.
오늘을 위해서 제가 파마했어요. 지금 약간 멘트 정리한 거를 들려드리고 있는데 아직은 잘 안 먹히거든. H.
넌 나의
까먹은 것 같아요.
까먹은 거 아니고 원래 콘서트에서는 하면 안 되는 걸 한번 해보려고. 네? 지금 암전 지켜주시고요.
Wow.
그 다음에 다들 눈을 잠깐만 감아주세요. Let's go.
Queen.
Yeah. This song is dedicated to everybody in Texas tonight. I know it's hard to keep your head up. Here comes a brighter day. Day. Yo, 끝이 없는 인생의 긴 자리 빛이 없는 삶 속에 아주 천천히 따뜻하게 불어온 삶의 향기 강한 혀를 주지 to my soul, my body. 가끔씩 다시 졸린 내 뒤쪽에 재밌는 이야기로 위로 나 달리시네. 때때로 내 귀를 깨먹고 놀리긴 해. It's my reality bites. In reality I fight. 계속 찾아 헤매는 나의 Valentine. But the more I try to find, 나 집중하는 삶들 속에 time after time. All the pantomime 같은 수부가 미소는 나 속이고 이들 깊어진 눈빛이 눈물이 고이고 또 모아가는 이 밤 the radio 애써 흘러가는 그 노래 소리로 나를 또 나를. Hey, put your hands in the sky wave from side to side if you're feeling alright. What? And it go like 삶의 향기. Put your hands in the sky, wave from side to side. And I feel alright.
다음 곡은 이것도 옛날 곡인데 여러분 네, 좋아하실지 모르 <laughs> 좋아했으면 좋겠고 제가 음악을 너무 사랑해서 저한테 진짜 힘들 때 저한테 음악이 저한테는 everything이니까 전부니까 여러분들도 다 음악을 사랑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 노래를 듣고 좀 사랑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기대, 기대.
와.
<laughs> 그냥 갈까? Okay, let's go.
Black Happiness.
유난히 겁했었던 어린 적 내 산생 사람들의 손가락질해 내 맘이 한테 내 바삐는 고기 미국 여기저기 수군대도 이렇고 저렇고 와 세상은 나를 판단해. 세상이 미워지지만 나는 눈을 꼭 감아. 아빠가 선물해준 음악이 내 혼을 담아. 구름을 타고 높이 높이 날아가서 멀리. My music, my music, my music. It goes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So you gotta be, and you gotta hold on. One more time, check this out, man. So you gotta be, and you gotta hold on.
조금씩 남았으니까 제일 재밌게 Thank you.
예. 꽃 구름 플라이. 끝나기 전에 저번에 플라이투더스카이 20주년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제 멈출 수가 없어요. 종일 그려도 매일 그리움 어제처럼 다시 남아서 가슴 아파도 나 이렇게 웃어요. 내 눈이 행복한 건 처음이니까. 삼킨 눈물에 맘이 짓물러가도 그대라면 난 괜찮아요. 두 번 다시 그댈 볼 수 없다면 아무것도 보게 될 텐데.
갖고 싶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내 꿈이 다 없어지는 날까지.
감사해요.
부산에 이어서 지금 대전을 하는 거거든요. 예. 아, 남자분 감사합니다. 뭐라고 알아들었어요? 모르겠어요. 아, 멋있다. 모르겠어요. 그냥 못 알아들었어요.
남자.
예. 고맙습니다. 예.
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에 계신 분 말할 때는 잘 들려요, 이거.
내 맘을 들어줘. Every day, every night I am missing you.
곁에 없어도 이제 볼 순 없어도 언제나 내 맘에 똑같은 너인 걸. 자, 다 같이 즐길게요.
춤출 준비됐죠? 다시.
자, 다 같이 박수!
박수 차고.
쉴 새 없이 눈물이 흘러 태어나 정말 차갑지 못하게 가끔은 잠에서 깨보면 TV만 외로이 홀로 켜져 있는지 별거.
엄마 울면서요. 당신이 좋아하는 거겠죠.
아니 못해줘요. 내 안에 사랑 보여줄 수 있는 날.
아주 천천히.
여러분, 이 노래 뭔지 아세요? 오케이. 사랑이 느껴지지 않아요. 오늘 콘서트 FTTS, MFBTY 저희들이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사랑입니다. Love.
우리 저 윤미래님도 한마디 해주세요.
Station.
어떻게? Feel it this love?
예, 한번 연습해볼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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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I think they're ready.
준비됐어요?
너의 발끝까지 이 순간 꿈처럼 빛나게.
섹시하다 환희.
아니, 저희 이제 갈까요?
주차장에서 나오면 하루 종일 걸려.
어떠셨어요?
사람들의 시선을 잠깐만.
쉽게 나간다.